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2018 사마열혈tv 다산정약용저 경세유표 3 경세유표 제14권에서 총론 1284페이지 시작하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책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목록을 추천합니다. 사목이 이르기를 여러 도, 선박, 연분, 어지, 곽전 중에 혹 은무되었다가 다른 이유로 인해서 발견되는 것이 있으면 수령 정결을 은무한 죄로 따져묻고 감민이 본 주인은 엄형에서 변지에 정하다고 하였다. 어지 어홍에 혹 불행하게도 생선이 잡히지 않아서 이득이 없는 것은 지방관이 적관해서 세를 감하는데 순영에서 편비를 보낸 적관한 다음에 감하도록 허가한다. 만약 거짓 보고한 것이 있으면 장계에서 죄를 논한다. 생각건대 감사가 수령을 믿지 않고 편비를 보내서 수령을 대우하기를 도둑같이 하고 편비를 믿어서 신복으로 여기면 수령이 어찌 견디겠는가. 생선이 있고 없으면 수령도 오히려 알기가 어려운데 편비가 갑자기 와서 무엇으로서 알아내겠는가. 다만 연파가 아득하여 천경이 한결같이 파랗게만 보일 뿐이고 법 마련한 것이 이와 같은 또한 시행되지 못할 뿐이다. 은무된 어지를 어찌 다 이루 다 말하겠는가. 2년마다 균역청 낭관을 한 차례씩 보내서 어지에 암행하여야 그 숨은 것을 발견할 수 있다. 사목이 이르기를 여러 영, 여러 고을, 여러 진에 만약 본청에서 정세한 이외에 사서로 불법의 거둠이 있으면 장민으로서 면제하고 무역한다 핑계하면서 싼 값에 억지로 빼앗은 자도 1283페이지 죄가 같은데 어사가 연문에서 일체 감면한다 하였다. 어염 선세는 조례가 매우 많은데 순용의 호방 공관학과 호방영에는 특히 관리해서 탈세를 방지해야 한다. 생각컨대 여러 어장과 염장은 모두 공벽한 바닷가가 떨어진 성중에 있으니 어사가 어찌 다 살피며 영비와 영리를 어떻게 관리해내겠는가. 모두 다 분말인 것이다. 반드시 군역청 낭관을 보내야 적발할 수 있다. 어염 선세를 상납하는 날 약간의 경비가 있어 돈 1만 냥 돈이 5푼인데 경비는 서울에서 멀지 않으므로 뒷돈은 3푼으로 한다. 서울 관청 장비는 돈 100냥마다 한 냥을 더 징수한다. 상납할 때가 태가는 결미도 사목에 의해서 거행한다. 생각건대 뒷돈 잡히라는 것은 본청 원역이 먹이는 것이다. 왕사가 비록 주하나 백성들은 내 거이 즐거이 내면서 이것은 오직 우리 임금이 쓰는 것이라고 하지만 뒷돈 잡기야 누가 내기를 즐겨 하겠는가. 여러 도의 세입 총수를 잡고 서울 관청 원역들의 쓰임새를 요량한 다음 그 세입을 증액하여 이런 허비를 방지할 것이며 뒷돈 잡기 같은 군더더기로 보태어 내는 것을 말끔히 쓸어 없애면 또한 좋지 않겠는가.
왕자의 법은 엄숙하고 정대함이 마땅하며 수레눈치 같아서 조금의 착오도 없은 다음이라야 백성에게 복종한다. 지금은 원래 액수의 군더더기를 별도로 보태어 나의 아전이 수고하니 너희들이 생각하고 한물 보태어 나의 허비 등이 없게 하기를 바란다. 그리고 내 창에 관원이 있어 희름이 없을 수 없으니 행여 산물씩 보태서 1286페이지 나에게 손해 등이 없게 하라고 하니 그 체면이 구차스럽고 그 말이 짜잘해도 결코 천자나 제후의 할 바가 아닌데 야속하게도 이를 논의하던 당초에 어찌해서 생각이 여기에 미치지 못했던 것일까. 하물며 법은 철성 같아서 만져도 걸림이 없은 다음이라야 아전이 능히 손을 쓰지 못한다. 만약 피부에라도 긁어 일으킬 만한 곳이 있으면 온갖 교활함이 층층이 나오고 많은 구멍이 엇갈려 뚫려서 마침내는 태목의 한량이 없는 데 이르게 되니 뒷돈 잡비라는 것은 아전의 간사한 짓을 일으키는 것인데 어찌 생각지 않겠는가. 지금은 팔도 세안을 모두 잡아서 그 이유를 고쳐 정리함이 마땅하다. 한 고을 세안책은 끝마다 상납정 1,000냥 안에서 100냥을 덜어서 본원에 두어 반은 현령에게 제공하고 반은 감리를 도와준다고 기록하고 또 서울에 올려보내는 태관은 원 액수 중에서 제감한다고 한다. 이렇게 상납한 후에 그 받은 것으로 잡비를 잡아주며 감리의 흐름을 나눠주며 관원의 녹봉을 계속해주며 원 관청이 분배하여 극대하도록 한다면 한마디 좀스러운 소리가 다시는 먼 곳에서 소민에게 미치지 않아서 나라 체면이 높아지고 아전의 간사한 짓도 붙을 데가 없게 될 것이다. 삼옥에 이르기를 10년마다 세안을 한 차례 고친다. 첫 해 전 겨울에 각각 그도 감영에서 차세원을 정하여 선박을 점검하고 방식대로 척량하여 낙인한다. 그리고 염분, 곽전, 어흥, 어수 따위도 또한 묵혀진 것과 새로 개설한 것을 자세히 살핀다고 하였다. 감사는 본청에서 반포한 세안 십례를 여러 고을로 갈라보내고 여러 고을에서 그 십례대로 세안 두 벌을 수정하여 한 벌은 고을에 남기고 한 벌은 감영에 올린다. 감영에서는 여러 고을 세안을 합쳐서 본도 세안 두 벌을 만든 다음 한 벌은 감영에 남기고 한 벌은 본청에 올린다. 마감은 식년 2월을 기한으로 한다. 1287페이지. 살피건대 차상원을 보내서 선박을 점검하던 법이 지금은 폐지되었고 오직 지방관이 점검하는데 또한 하리에게 위임하여 상세하게 점검하지 않는다. 이 법이 본디에 난잡하여 오래 지나면 무너지지 않을 수 없다. 선창론에 옛적의 성인이 세상을 다스리면서 수레는 바퀴를 갈게 한다고 했다. 대저 큰 수레와 작은 수레의 두 바퀴 사이가 넓거나 좁거나 무엇이 해롭겠는가. 그러나 반드시 털끝만큼도 어긋나지 않게 해서 사이한 길에 있다는 수레바퀴 자국이 다 한결같이 되도록 한다. 아, 큰 수레의 법도가 있고 작은 수레의 법도가 있어 그 법도가 이미 같으니 그 두 바퀴 사이가 같지 않을 수 없는 것은 곧 자연스러운 이치이고 성인이 억지로 지나갈 것이 아니다. 부시 종을 만드는 데에는 그 선모와 종고 사이에 각각 항율이 있다. 그리하여 황종의 종과 오엽의 종이 비록 그 크고 작음이 같지 않아도 그 비례의 차가 같지 않음이 없다. 경인이 경수를 만드는 데에 거구와 고거의 길이 각각 항율이 있다. 그리하여 대려와 경세와 옹종의 경세가 비록 그 크고 작음은 같지 않아도 그 비례의 차는 같지 않음이 없으니 이것이 유를 만들게 된 것이며 무릇 천하의 기본이라고 이름하는 것은 다 이 법임으로써 감히 제 마음대로 난잡하지 못하도록 했으니 이것이 성인의 제작이다. 어찌 이것뿐이겠는가. 인체의 골절 및 금수의 골절에도 그 팔, 팔꿈치, 어깨, 겨드랑이의 크고 작음, 길고 짧음에 모두 비례가 있은즉 조화의 이치도 본디 그러한 것이다. 1288페이지. 그러므로 고금의 수레 만드는 법을 논하면서 수레의 육등의 숫자가 있는데 병거의 바퀴는 6척 6치이고 정거의 바퀴는 6척 3촌이다. 이에 그 바퀴 높이를 등분해서 그 하나로 아의 둘레를 정하여 그 아 둘레를 3등분해서 그 두 몫을 칠한다고 했고 또 그 곡 길이를 5등분해서 한 몫만큼 파서 현을 만들고 세 몫만큼 파서 지를 만든다. 속 바퀴 길이를 3등분해서 두 몫은 안쪽에 한 몫은 바깥쪽에 있게 해서 바퀴 폭을 장치한다. 그리고 다리 둘레를 3등분해서 한 몫 없앤 것으로서 발목 둘레를 한다고 했고 또 수레 너비를 3등분해서 한 몫 없앤 것으로서 수를 만들고 그 수를 3등분한 다음에 한 몫은 앞에 두 몫은 뒤쪽에 있게 해서 식을 바로 잡는다. 그 너비 반을 식의 높이로 하고 또 수레의 반을 교의 높이로 한다. 그 넓이를 6등분한 다음에 그 한 몫을 진의 둘레로 하고 진의 둘레를 3등분해서 그 한 몫을 식의 둘레로 한다. 식 둘레를 3등분해서 한 몫 없앤 것을 교 둘레로 하고 교 둘레를 3등분해서 한 몫 없앤 것을 지 둘레로 하며 지 둘레를 3등분해서 한 몫 없앤 것을 대 둘레로 한다고 했다. 무릇 이 여러 문구나 척수나 치수를 나타내지 않고 바로 3등분해서 한 몫을 없앤다고 하고 꼭 그 반으로 한다고 있는 것은 꼭 그 대수에 맞추어서 그 이유를 한결같이 한 것이다. 이것이 지금 이르는 바 비례의 차라는 것이고 수레의 바퀴가 같지 않음이 없는 까닭도 이것 때문이다. 수레가 이미 그러한데 배는 어찌해서 홀로 그렇지 않겠는가. 성인이 배와 수레를 만들어서 통하지 못하는 곳이 없게 했으는데 수레에만 중하게 하고 배에 대해서는 소란하게 했을 이치는 없다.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였고 목수, 살수, 패수, 저수, 대수, 열수, 사비수, 영수, 잔수, 하우수, 양수는 위가 되어서 강과 바다에 다니는 큰 배, 작은 배는 천으로만으로 헤아리게 된다. 무릎, 곡식, 새선 1289페이지. 소금, 재목, 시탄 등을 다 배로 운반한다. 나라에는 수레가 없고 암소를 흘려붙이고 망아지가 치달리는 풍속이 없다. 모든 일용 백물을 운반하는 방법은 배 아니면 매와 나르는 두 가지뿐이니 배에 쓰인 이와 같이 전적이고 기묘한 것이다. 그런데 나라 한 배는 혹 크고 혹 작으며 혹 길고 혹 짧다. 혹 좁으면서 길고 혹 넓으면서 짧으며 혹 크면서 얕고 혹 작으면서 깊어서 1100가지 형태가 하나도 같은 것이 없다. 이렇게 배를 만들어서 물에 띄워서 좋고 나쁨을 시험하는데 갑의 배는 비록 크나 짐을 무겁게 싣지 못하고 을의 배는 비록 작으나 경쾌하게 달리지 못하며 병의 배는 바람을 몹시 타서 울렁거림이 심하고 정의 배는 물에 빠져서 곧 침몰하게 된다. 만에 하나 요행으로 배가 무거운 짐을 싣고도 경쾌하게 달리며 바람에도 잘 견디면서 잘 뜨면 보는 자가 잘 만들었음을 감탄하고 칭찬하며 서로 베풀어 행선이라 부른다. 그런데 그 장인이 다른 곳에 가서 또 먼저 하던 그대로 만들었으나 갑의 배, 을의 배, 병의 배, 정의 배와 같을 뿐이고 앞서 만든 이른바 행선 같은 것은 지금에 다시 볼 수는 없다. 어떻게 하면 짐을 무겁게 실을 수 있으며 어떻게 하면 경쾌하게 달리며 어떻게 하면 바람을 잘 견디며 어떻게 하면 물에 잘 뜨게 되는지 그 까닭을 대부분 마땅히 모른다. 이와 같으면 무슨 까닭인가? 비례해서 차등하는 데에 뭔들 정하는 법이 없기 때문이다. 마땅히 본관 신하에게 명하여 노량가에다 큰 집을 짓고 삼창이라 부른다. 그리고 이에 혈구나 바다의 행선 하나를 가져다가 훌륭한 공장을 불러서 그 배에 길고 짧음, 넓고 좁음, 높고 낮음을 재어 배의 바닥과 배절, 고문과 이물이 넉넉하고 혹 줄였으며 혹 배가 부르고 혹 좁은 곳을 다 도수를 내고 비례를 구한 다음 이에 기록하여서 그 법을 고공비 문장같이 만들되 배짱 너비를 3등분해서 그 한 몫으로서 바닥을 만들고 고물 너비를 3등분하여 그 항목 없은 것으로서 이물을 만들고 빗절 높이를 3등분해서 1290페이지 3등분해서 그 한 몫으로서 다락 반장 높이를 하며 2무 높이를 3등분해서 그 한 몫 없앤 것으로서 키위 높이를 삼는다. 이에 그 방법을 참고하여서 배를 만들면 천하 배가 모두 행성으로 될 터인데 다시 좋지 못한 것이 어찌 있겠는가. 이에 법하기를 대선이 9등이고 소선이 9등이며 편선이 3등이고 나룻배가 3등이니 대선 1등은 쌀 1000석 싣는 것을 표준으로 하며 2등은 900석 싣는 것으로 하는데 차등에 맞추어서 아래로 9등에 이르면 쌀 200석 싣는 것을 표준으로 한다. 소선 1등은 쌀 180석 싣는 것을 표준으로 하고 2등은 160석 싣는 것인데 차등에 맞추어서 아래의 9등에 이르면 쌀 20석 싣는 것을 표준으로 한다. 편선 1등은 사람 90명, 2등은 60명, 3등은 30명 태우는 것을 표준으로 한다. 거룻배 1등은 쌀 6석, 2등은 4석, 3등은 2석 싣는 것을 표준으로 한다. 이에 법하기를 장인이 배를 만들면서 감이 두 가지 9등과 두 가지 3등 이외에 사사로 넓히거나 좁혀서 척수와 청주를 얽히고 물매를 어긋나게 한 자는 제주에 귀양 보내거나 혹은 온 가족이 폐사군에 옮겨서 영영 돌아오지 못하게 한다고 한다. 그리고 뱃머리에다 그 배를 만든 장인의 성명을 수조한 연월과 대소 몇 등을 새긴 다음에 평부사에 보고하도록 하고 장부를 대조해주며 전함사에 편입토록 하여 선함을 정리하도록 한다. 이런 다음에 놓아 보내서 사용하도록 허가한다면 10년을 넘지 않아서 나라 안 배는 모두 배짱이 같아져서 수레의 바퀴가 같은 것과 같게 될 것이다. 또 생각컨대 임금이 실효를 거두지 못한 지가 오래되었다. 우리나라는 소나무 자라기에 알맞은 땅이어서 궁실, 광각, 조선 제목은 모두 소나무로 충당하는데 용사는 고사 낙수라더라. 1291페이지. 무릎 바닷가 30리 지역은 소나무 벌채하는 것을 모두 금지한다. 그런데 한창 금지라는 지역에도 궁실을 건축하고 광각을 만들며 선박을 금지하지 않은 곳은 없은즉 금요도 붙이지 않음을 알 수 있다. 반드시 범할 물을 금하고 반드시 뚫을 구멍을 막으며 아전 이로 인해 간사함을 꾸미고 백성을 위해 법과 무슨 역이니 세상을 제어하는 좋은 계책이 아니다.
안면도 소나무는 금법이 엄하다. 그러나 안면도 바닷가 수십 고을의 가옥, 관곽, 선박에 소용되는 재목은 하나라도 안면도 소나무가 아닌 것이 없다. 완도에도 수금이 엄하나 완도 바닷가 수십 고을의 가옥, 관곽, 소나무에 소용되는 재목은 하나라도 완도 소나무가 아닌 것이 없다. 무릇 산, 여러 섬에 금발하는 법을 엄하게 베풀었건만 마침내는 금하지 못해서 한 곳도 그렇지 않은 데가 없은즉 그 금하는 것에 약간의 길을 열어두고 그 한 길을 엄하게 세운다면 위험이 시행될 수 있어서 주는 것이다. 장산부에 선창 하나를 세우고 교동부, 안면도, 변산, 완도, 절군도, 남해안, 거제부, 통제영에도 창 하나씩을 세우며 요로도 수군절도사의 영에도 각각 하나씩 창을 세운다. 단양군 춘천부에도 창 하나를 세우고 살수, 배수, 농수, 고수, 저수, 사비수, 영수, 장수, 황수, 남수, 여러강 원료, 소나무 많은 곳에다 각각 창 하나를 세운다. 이에 장우를 불러서 창 세우고 살도록 하고 모든 배를 만들고자 하는 사람이 만들거나 수리하는 것을 다 여기에서 하도록 하고 감히 사사장소에서 배를 몰래 만든 자가 있으면 사주저희를 적용하여 바로 처단하고 용서하지 않는다. 어쩌면 10년이 넘지 않아서 나란한 배는 수레의 바퀴가 똑같은 것처럼 되지 않는 것이 하나도 없을 것이다. 모든 봉산 소나무는 10년마다 그루를 헤아려서 한 아름이 넘는 나무를 한 등으로 하고 한 아름 되는 것을 한 등으로 하고 반 아름 되는 것은 한 등으로 하는데 1292페이지. 12년마다 등을 올려 매긴다. 아름이 넘는 나무 중 나뭇결이 좋은 것을 봉해서 황장으로 하고 그 나머지는 기록을 상고해서 발매한다. 새로 등에 오른 것은 200그루이면 200그루로 벌채하고 새로 등에 오른 것은 100그루이면 100그루로 벌채해서 배를 만들도록 한다. 그리고 모든 풍랑목은 곧 절단해서 배를 만들게 하며 황장목 두 보태 자른 토막도 다 선창에 옮겨서 배를 만들도록 한다. 모든 개인 산 소나무도 또한 이 법례를 따라서 좋은 것을 기록해 두었다가 공이 배를 건조할 때에 값을 주고서 이용한다. 아름은 넘지 못하지만 좋지 못한 것은 사사로 발매하는 것을 허가하나 등에 오른 것은 다 선창에 실어다가 배를 만들도록 한다. 무릇 취송 작벌한 자는 벌금이 10환이고 반 아름뿐은 8환이고 한 아름은 6환이고 아름이 넘는 것은 4환으로 하되 그 물건은 몰수한다.
이렇게 벌을 치성보다 가볍게 해서 백성에게 치성은 벌할 수 없음을 알도록 하면 소나무를 모두 다 쓸 수 없게 될 것이니 이것이 선왕의 법이고 지금의 새로 만든 말이 아니다. 금수다의 동물은 한 번 놓치면 반드시 다시 잡는 것이 아니다. 그러나 짐승의 새끼는 죽이지 않고 자라기를 기다린다. 하물며 수목은 한 곳에 서 있어서 옮기지 않고 사람이 번식할 때를 기다리는데 어찌 어린 것을 죽이겠는가. 왕제에 이르기를 나무가 번식할 시기가 못 되어. 1293페이지. 소용이 닿지 않으면 저자에 팔지 못한다고 했으니 이런 것을 이룬 것이다. 소나무에 새가 있는 것이 있고 공장에게 구실이 있고 배에 새가 있는데 그 새에 일이 있어서 다 정의가 와서는 훈연이 저절로 된 것 같아서 국법인에 빛나게 되는 것이다. 대저 나라 쓰임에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으면 감히 생각도 않았다. 네, 여기까지 한번 올려두고 또 잠깐 쉬었다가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